요한복음 은혜365 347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162장 부활하신 구세주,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부활하신 구세주 나 항상 섬기네. 온 세상 조롱해도 주 정령 사셨네. 그 은혜로운 손길 부드러운 음성 주 예수 나와 함께 늘 계시네. 예수 예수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내 구세주 예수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온 세상 살펴보니 주 사랑 알겠네. 내 맘이 아플 때도 주 사랑 알겠네. 이 세상 풍파 이길 힘 주시는 주님, 주 다시 영광 중에 곧 오시리. 예수 예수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내 구세주 예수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주 믿는 성도들아 다 기쁜 소리로 주 예수 우리와 함께 다 찬양 드리세. 이 세상 소망이요 참 친구 되신 주 예수 영원토록 찬양하세. 예수 예수 늘 살아계셔서 주 동행하여 주시며 늘 말씀하시네. 예수 예수 내 구세주 예수 내 맘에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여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아버지께로 가는 은혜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에 안 계신 예수님이 사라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마리아가 울고 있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마리아는 자기 앞에 있는 분이 예수님인 줄 몰랐습니다. 예수님을 뵙는 것이 은혜인데 은혜임을 아직 깨닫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일이 은혜인데 믿음이 은혜인 줄 모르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왜 우는지를 질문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질문하심으로 대화를 청하심이 은혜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실종을 이야기하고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다고 대답합니다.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안타까운 마음만 표시할 뿐입니다.
마리아의 대답을 듣자 예수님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마리아를 부르십니다. 예수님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은혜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히브리 말로 라보니라고 부릅니다. 라보니라는 말은 선생님이라는 뜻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으므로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됨이 은혜이고 예수님을 생명의 주인으로 깨닫게 됨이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깨우치시는 선생님으로 인식하게 됨이 은혜입니다. 그래야 예수님에게서 말씀을 듣고 진리를 깨닫는 은혜를 받습니다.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당신을 붙잡지 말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올라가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당신의 떠남이 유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당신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것이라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려주라고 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마리아를 만난 반가움보다 당신의 할 일을 먼저 말씀하십니다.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의 할 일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가 맡기신 은혜를 나타내셨고 제자들에게 은혜의 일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가야 하는 은혜를 알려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부활하신 후에도 당신의 할 일을 기억하고 알려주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셔야 은혜의 계획이 완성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